다시 한번 축복과 격려의 박수 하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찬양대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주일 오전에 저희가 함께 성찬 예배로 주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오늘 이 시간에는 오후 시간을 맞아 일사 여전도의 헌신 예배로 주 앞에 다시 한번 결단하고 다짐하는 일사 여전도의 회원들과 같은 마음으로 동일하게 주 앞에 고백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위에 우리 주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사 여전도회를 비롯한 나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많은 고민 속에 신앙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고민과 걱정과 염려를 가만히 들여다보았더니 그 시작이 연약함의 문제로 비롯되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씀은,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기를 연약함과 악함에 대한 부분들을 구분할 필요가 있겠다 우리에게 일러주시면서, 연약함, 약함의 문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은혜를 드러내는 통로가 되는 반면에 악함이라고 하는 요소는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죄가 드러나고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서 약함이 아니라 악함은 경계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약함과 악함을 구분하는 데 있어서 악함이 있을 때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를 명하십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것을 그냥 덮어놓고 넘어갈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죄와 악함에 대해서 유지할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미 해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악한 마음으로 인하여 그 은혜를 누리지 않기로 결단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속성 가운데 공의로운 분이심으로 그러한 죄의 모습과 악한 모습을 두고 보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약함은 어떻습니까? 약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 주님 앞에 달려 나가고 싶은 마음, 그러나 인간의 제약성으로 인해서, 인간의 한계로 인해서 다가가는데 어려움이 있는 문제들을 가리킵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걷고 뛰는 데는 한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걷고 뛰는데 계속해서 그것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숨이 가쁘고 몸이 움직이지 않고 또 몸이 힘들다라고 느끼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럴 때가 어떤 상황입니까? 우리의 삶에 번아웃 되었다, 넉다운 되었다, 그런 상황을 가리켜서 육체적인 한계의 지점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인간의 연약함의 모습과 인간의 한계성에 관한 부분을 모르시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문제인 죄를 두고 보지 못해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라고 한다면 앞서 이야기했듯이 약함의 문제, 연약함의 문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가만히 놓아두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악함의 문제는 해결하시지만 약함의 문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문제가 되지 않으므로 그것을 제하시거나 우리 가운데 없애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치 이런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반드시 걸러져야 하고 고쳐져야 하는 성격, 내 안에 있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말씀은 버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가만히 잘 활용을 한다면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또 동력으로 작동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즉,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요, 방향만 잘 잡으면 하나님을 향해 좋은 동력으로 작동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약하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더 강하게 붙들 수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두려움, 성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간혹 성도들 가운데는 이 말씀을 달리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가운데 겁이 없어진다, 그런 뜻이 아니거든요. 두려움이 없어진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어떤 두려움의 가능성이 사라진다, 그런 의미이지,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갈 때 겁이 없어진다라고 하는 의미로 이것을 해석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한번 보십시다. 우리가 높은 곳에 올라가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고소공포증 때문에 두려움을 느끼게 될 때가 있습니다. 혹 고소공포증이 아니더라도 일반 사람들은 자신의 안정을 보장할 수 없는 높은 곳에 위치하게 되면 무엇인가를 붙잡으려고 하는 반응과 태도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신의 생명이 위협받게 되었을 때 높은 곳에 올라가게 되면 기둥을 붙잡거나 옆에 있는 사람의 옷을 붙잡아서 안정을 취하고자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왜 그렇습니까? 인간이 날 수 없다라고 하는 인간적인 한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전혀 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믿음에 적용해 본다면 이 두려움의 상황, 공포의 상황이 내 안에 주어졌을 때 내 주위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무엇을 잡을 건가라고 하는 선택의 이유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두려움이 있을 때 본능적으로 무엇을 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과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적인 두려움이 발견될 때, 그 어둡고 힘든 상황에 노출되었을 때 우리는 무엇인가 잡으려고 한다면 우리 주위에 있는 무엇을 잡겠습니까? 가장 가까이에 무엇을 두어야 우리는 그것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말씀과 성경을 내 삶에 가장 가까이 두었을 때, 내가 믿음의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을 때, 내가 나약함에 휩싸이게 되었을 때 가장 가까이에 있는 성경과 말씀을 붙잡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흔히들 오해하는 것은요, 믿음을 가지면 우리는 강하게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믿음은요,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믿음의 자리는 어떤 자리이냐면 우리가 믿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드러내는 자리로 우리를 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약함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부족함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시간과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를 믿음의 자리로 이끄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다른 공간에 강하게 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고요, 멋지게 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연약함을 인정하고 싶지 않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다. 우리가 완벽하면 우리는 주님을 찾지 않습니다.
우리가 완벽하다면 주님을 찾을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인간의 나약함 때문에, 인간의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하여 나의 주인 되시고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우리 주님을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나약함을 아는 사람들이 돕는 은혜를 따라 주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간다, 이렇게 말씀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지 않습니까? 연약하고 약한 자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간다라고 하는 뜻은 어떤 뜻입니까? 약하고 연약한 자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 태도와 모습을 보게 될 때 담대하다라고 하는 그 원문의 표현은요, 간절하게 매달린다, 그런 뜻입니다. 인간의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인간의 부족함의 요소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완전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며 간절히 매달리게 되는 이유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요, 믿음의 많은 선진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성경을 읽으실 때 성경에 나타난 한 인물, 한 인물들의 삶을 바라보게 되면 그 인물들의 삶이 어떻습니까? 영웅적인 모습으로 모사되는 경우도 참으로 많이 있지만 그 삶 가운데는 지나치게 인간적인 모습이다라고 느껴지는 장면들도 대단히 많이 발견되지 않습니까? 마치 이런 겁니다. 모세라고 하는 인물, 이스라엘 백성들과 신앙을 따르는 이들이 모세가 아주 지도자적으로 위치해 볼 때 굉장히 능력 있는 지도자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에게는 약하고 연약한 모습이 없었겠습니까? 이스라엘 동족의 모습을 보면서 살해를 경험하고 광야로 도망가는 나약한 인생의 모습을 보게 될 때 지나치게 인간적인 모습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모세만 그렇습니까? 다윗도 역시 마찬가지죠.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을 한 명 뽑으라고 한다면 다윗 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밧세바를 범하는 연약한 모습을 성경 안에는 그림으로 담고 있지 않습니까? 엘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위대한 선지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무 아래 있으면서 나는 홀로 외롭습니다. 고독합니다. 내 삶을 어떻게 이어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보게 될 때 성경은 어쩌면 영웅담의 이야기보다는 지나치게 인간적인 모습들을 새삼 많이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보면 오늘 말씀과 동일한 본문에 누가복음 5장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베드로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어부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해 볼 때에 이 어부라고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참 실력이 없는 어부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요. 그러면 눈치가 좀 있어서 한 곳에만 있지 말고 다른 곳에 좀 옮겨가면서 낚시를 해야 되는데 그물질을 한 곳에만 하면서 실패를 그 다음 아침날까지 경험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참 실력이 없는 어부다라고 하는 것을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딱 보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바라보면서 얘는 참 소질이 없다, 능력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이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는 낚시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물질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모든 일을 정리하고 나를 따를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베드로가 그런 상황을 놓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고 따릅니까? 나는 그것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거나 나에게 다가와서 이제는 그쪽에 그물질을 하지 말고 오른편에다 그물을 한번 내려보십시오 라고 얘기할 때 참 속이 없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이 어부로서 자존심이 있으면 내가 이 바닥에 수십 년간 있었고 물길 속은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인데 내가 당신의 어떤 말을 믿고 오른쪽에 그물을 내리겠습니까? 라고 얘기할 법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느껴지는 아우라가 얼마나 컸는지 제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오른쪽에 내렸더니 어떤 상황이 발생하게 되었습니까? 올릴 때에 그 그물을 다 들어 올리지 못할 만큼의 많은 양을 수확했다, 이렇게 말씀은 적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그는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 생각하지 못하더라도 아마 그 순간 이분은 범상치 않으신 분, 이렇게 생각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까지만 깨닫고도 이 베드로에게 처음 보는 반응은 무엇이었냐면 정말 경건한 사람이다, 나보다 잘난 사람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대비 효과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얼굴을 여러분 보시면 얼굴이 큽니까? 작습니까? 예, 대답하지 마시고 상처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마음으로만 생각하십시오. 얼굴이 작은 분이 제 옆에 서 있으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얼굴이 더 작은 효과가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깨끗한 편은 아닙니다만은 지저분한 사람과 같이 있으면 상대적으로 어떤 느낌을 받을까요? 깨끗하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베드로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고요, 예수님 앞에서 처음 나타냈던 반응이 무엇이냐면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제발 나를 떠나 주십시오. 이렇게 반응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자신이 예수님 앞에 서보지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깊이 깨닫지 못하더라도 나와는 전적으로 다른 분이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그가 육감적으로 느꼈기 때문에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좀 떠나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의 모습을요, 영웅담으로 표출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연약함을 그대로 노출시키셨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성경 인물에도 반드시 하나씩은 다 연약함의 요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저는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비결이고 원동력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오르셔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만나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에 누가 나타나게 되냐면 베드로가 그 자리에 동석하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는 뭐 하는 사람이었습니까? 세상 가운데 있을 때 고기를 낚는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본인이 딱 느낄 때에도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 그러면 구약 시대의 위대한 인물 가운데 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 사람들과 이야기를 예수님이 나누고 계신다 하면 어떤 느낌이 들어야 하냐면 본능적으로 나는 저기에 낄 자리가 아니겠구나라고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베드로는요, 눈치가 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낄 자리 안 낄 자리 다 끼어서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자리에, 아, 모세 선생님 내가 보았다고, 당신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고, 엘리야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내가 모르긴 몰라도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서 당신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라고 말을 이어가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때 분위기가 어땠냐면 분위기가 삽시간에 쏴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정도면 이제 베드로가 말을 끊고 멈춰야 하는데 그것도 눈치 없어 계속 이야기를 이어가기 시작하는데 이제는 할 말이 없으니까 아무 말 대잔치를 하게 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베드로가 제가 지금 공약을 하나 내세울 텐데 집을 세 채 짓겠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집을 짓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원래 베드로는 뭐 하는 사람이었다고요? 낚시하는 사람, 고기 잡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어떤 재주가 있어서 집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서도 하나 드리고 모세를 위해서도 하나 드리고 엘리야를 위해서도 하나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마치는 순간 또다시 이어갈 말이 없게 되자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의 저자가 이제는 책을 덮어버리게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어떠한 이야기를 통해서도 교훈을 줄 만한 요소가 없다라고 판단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자가요, 다시 그 책을 열어서 그 이야기 뒤에 무엇인가 접속사를 넣어 말씀을 이어가고자 하는데요, 그 말씀의 접속사가 이런 이야기입니다. 베드로 자신도 자신이 한 이야기에 대해서 알지 못하더라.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자신이 예수님과 엘리야와 모세와 함께 이야기하는데 자신이 한 이야기도 무슨 말인지 모르고 그냥 막 이야기를 쏟아 놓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칭찬을 많이 듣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욕을 많이 먹었던 사람 같습니다. 한 가지는 예수님 공생애의 변화산에 있는 사건이 그러하고 또 결정적인 큰 사고를 하나 치게 되는데 이것을 보고서 베드로가 참 사고 뭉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과 모여 있으시면서 이제는 내가 떠날 때가 됐다라고 이야기하자 베드로가 그 말을 듣고 예수님, 예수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제가 다른 것은 몰라도 의리 하나는 끝내주는 사람입니다. 잡혀간다느니요, 제가 옆에서 잘 지켜드리겠습니다. 혹 잡혀간다 할지라도 그 뒤에서 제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죽으러 간다 라고 하는 말씀 뒤에 베드로가 그럴듯한 대답을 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답변하셨냐면 그 상황이 굉장히 예민한 상황이셨나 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면 보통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제자를 보고 그래, 너 마음 내가 잘 안다. 그래, 내가 너 마음 잘 이해한다. 이렇게 따스한 말씀으로 많은 제자들과 사람들을 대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요, 그렇게 반응하지 않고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가 주의 영광을 가리는도다. 이렇게 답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잘 보십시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때는 언제입니까? 그래, 나 좀 괜찮아. 그래, 나 좀 능력 있어. 그래, 나 지금 도덕적으로 견고하게 서 있어. 지금은 따라가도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함이 없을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드실 때가 혹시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순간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너 지금은 아니야. 이렇게 대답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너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이 붙잡혀 가실 때 베드로가 예수님 면전 앞에서 세 번 부인하였습니다. 나 괜찮은 줄 알았습니다. 베드로라는 자기 자신이 썩 괜찮은 믿음 위에 서 있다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부인하는 모습을 자기 자신 스스로 바라보게 될 때에 아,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때가 가장 적절한 타이밍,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기에 가장 좋은 상태라고 여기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지낸 시간이 얼마나 되었을까요? 3년이라고 예상해 보았을 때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 안에서 많은 시간 훈련되고 다듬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내가 제법 괜찮아 얘기하는 그 순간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도 여전히 너무나 인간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도 너무나 쉬운 형편없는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나기 가장 중요하고 적절한 순간이 바로 그때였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그래서 그 상태인 베드로에게 찾아가십니다. 베드로야, 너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사랑한다고 말하기에는 조금 전에 나타났던 그 모습이 내가 스스로 보기에도 너무나 연약하고 나약한 모습이었고, 그렇다고 내가 사랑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기에는 주님을 지나치게 사랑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대답합니까? 내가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도 잘 아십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주님을 사랑하지 못할 이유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연약함이 주님을 의지하게 되는 은혜의 도구가 되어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나의 모든 것을 원동력 삼아 주님을 붙듭니다.
주님은 이 약함이 우리에게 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그냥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저와 여러분은 그 연약함 가운데 놓여 있다 할지라도 일사여전대 회원들이, 우리 나주교회 모든 성도들이 주님께 사랑 고백 못할 이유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더 분명하게 드러내는 은혜의 도구입니다. 그 연약함을 발견하셨을 때 우리의 약함이 주님 앞에 고백하지 못할 이유가 되지 않음을 깨달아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일사여전대의 회원들과 모든 주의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은혜를 발견하는 자는요, 더 이상 우리의 연약함으로 울지 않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이제는 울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경험하며 헌신을 다짐하는 일사여전대회 회원들과 나주교회의 모든 성도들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때로는 주님 앞에 나는 연약해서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부족하고 연로하고 연소하여서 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이 말이 겸손의 표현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말이 교만함이었고 오만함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은 부족함과 연약함이 주님 앞에서는 어떠한 장애도 되지 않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 더욱더 힘쓰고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